안녕하세요. 송영욱TV의 송영욱입니다. 보통 주식의 초보자들은 그 전문가나 또 자기 친구들한테 좋은 종목 하나 찍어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좋은 종목을 받아서 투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진짜로 괜찮은 종목인지 한번 확인하고 투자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관련돼서 체크 포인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알려준 주식 샀는데 괜찮을까요? 여러분들 친구 중에서 누가 주식 투자로 돈 벌었다고 하면은 그 친구가 추천해준 종목을 그냥 바로 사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최소한 3가지 정도는 확인해보고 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주식 투자를 잘하는 친구가 알려준 주식을 샀더라도요, 꼭 알아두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추천하더라도요, 그 사람의 말을 믿고 투자하면 안 되고요, 투자할 회사의 내용을 보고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그 회사의 내용을 알아보는 방법 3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 회사가 빚이 많은지 적은지 일단 알아봐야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찾을 수 없으면은 그 친구나 아니면 증권사 직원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빚이 많으면은요, 회사가 파산해서 상장 폐지될 수도 있죠. <laughs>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그 회사의 빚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빚은 부채 비율이라는 지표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부채 비율은 자본 대비 부채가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일반적으로 한 150% 이하이면은 그래도 뭐 괜찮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소개해 준 주식이 부채 비율을 물어봤더니 뭐 200%, 300%다 그러면은 아예 처음부터 볼 필요 없습니다. <laughs> 다른 종목 사는 게 더 낫습니다. 두 번째로 볼 것은요, 그 회사가 돈을 잘 버는지 잘 못 버는지, 이게 수익성에 대한 문제거든요. 그런 거 한번 물어봐야죠. 물어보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든지, 최소한 내가 투자하는 주식이 영업이익률이 5% 이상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금금리가 한 3% 정도 되잖아요. 그럼 내가 주식에 투자하면 위험을 부담하고 투자하는 건데 5% 이상은 돼야죠. 그런데 대부분의 그 실패하는 투자자들의 그 주식 내용을 보면은 영업이익률이 5%도 안 되거나 심지어는 마이너스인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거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영업이익률을 조회해 봤더니 뭐 3% 아니면 마이너스 1%다. 그럼 더 볼 것도 없죠. 왜 그런 주식을 삽니까? <laughs> 더 좋은 주식도 많은데. 그러니까 이 수익성 측면에서 그 회사의 영업이익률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회사가 성장하느냐 성장하지 않느냐, 성장성이 있느냐 없느냐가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은요, 성장하는 회사만 주가가 오릅니다. 아무리 수익이 나고 안정적이라도요, 성장하지 않으면은 주가가 올라가지 않거나 오히려 하락하거든요. 그래서 그 회사의 그 매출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지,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죠. 괜찮은 주식인지 1분 안에 확인하는 방법이 증권사 HTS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증권사 HTS 또는 뭐 휴대폰, MTS 이런 데 보면은요, 각 종목마다 기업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기업 정보 하나만 봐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 정보에 보면 재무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요. 재무 비율을 클릭하면은 그 회사의 안정성, 그다음 성장성, 수익성 지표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걸 보고 아, 이건 할만하겠다, 아, 이건 하지 말아야겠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재무 비율을 볼 때요, 중요한 것은 어느 한 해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3, 4년 정도의 재무 비율 추이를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 회사가 예전부터 좋았는지 갑자기 좋아졌는지, 아니면 예전에 좋았는데 좀 지금 안 좋아지고 있는지, 그런 것을 알려면은 한 해만의 그 재무 비율만 보면 안 되고 3년 이상의 재무 비율을 보는 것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회사의 부채 비율을 봤더니 2020년에는 102.4, 2021년에는 91.5, 2022년에는 87.4, 2023년에는 73.2, 2024년에는 67.5. 점점 부채 비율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 회사는 빚이 점점 적어지고 있다는 거니까 좋다는 거죠. 이 회사는 안정성이 좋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영업이익률은 수익성과 관련된 지표죠. 수익성을 봤더니 2020년에는 3.5, 2021년에는 7.3, 그 다음 22년에는 8.4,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11.6, 그 다음에 2024년에는 12.4. 영업이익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이 회사는 점점 수익성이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는 안정성도 좋고 수익성도 좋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 증가율은 그 회사의 성장성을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영업이익 증가율을 봤더니 2.8, 145, 42.8, 60.5 이렇게 점점 영업이익률이 플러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진짜 괜찮은 회사구나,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어떤 회사를 누군가한테 추천받더라도 반드시 부채 비율, 영업이익률, 영업이익 증가율, 하나 더 넣는다면은 매출액 증가율, 이런 것들을 봐서 이런 것들이 괜찮은 것 확인하고 투자하는 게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회사의 내재 가치는 좋은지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회사의 그 재무 비율을 봤더니 부채 비율이 2020년에는 104, 2021년에는 108, 2022년에는 103, 2023년에는 126, 2024년에는 132. 부채 비율이 약간 늘긴 했지만은 그래도 150% 이하니까 특별하게 나쁠 건 없습니다. 영업이익률을 봤더니요, 2020년에는 3.2, 2021년에는 4.2, 그 다음에 2022년에는 2.7, 2023년 2.7, 7, 2024년에 2.0. 영업이익률이 3년 전부터 계속 이제 좀 떨어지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최소한 5%는 넘어야 되는데 5%도 안 되고 2% 정도라고 하면은 이건 예금금리도 따라가지 못하는 영업이익률이잖아요.
주식에 투자하는데 예금금리도 못 따라가는 영업이익을 낸다? 저라면은 이거 바로 아웃입니다. <laughs> 여기까지 보고 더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안 봅니다. 이런 종목은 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영업이익 증가율을 봤더니요, 마이너스 났다가 플러스 났다가 마이너스 났다가 플러스 났다가 이 변동폭이 크죠. 이 회사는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성장하지 않고 이게 등락이 심한 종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잘못 잡으면 크게 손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다는 거죠. 좋은 종목 혼자서 찾는 방법, 네이버에서 혼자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보면은요, 네이버 증권이라는 데 들어가서 리서치 종목 분석 리포트라는 데를 찾아가면 이렇게 매일매일 종목 분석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 종목 분석 누가 한 거냐면요, 증권사의 종목 분석 전문가인 애널리스트들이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종목 분석하는 것보다 이렇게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해 놓은 것을 보고 거기서 추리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부분 좋은 종목을 이분들이 분석해 놓기 때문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볼 때 재무제표 또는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 지표가 좋은 것을 찾아서 투자하는 것이 좋겠죠. 만약에 A 종목이 하나 있다고 치자고요. A 종목에 대해서 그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영업실적 투자 지표를 봤더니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 투자할 건지 안 할 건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A 종목에 봤더니 매출액을 봤더니 2023년도에 26376, 2024년도에는 26431입니다. 별로 변화가 없죠. 매출액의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2025년 26808 역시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2026년 26506, 매출액의 변화가 최근 4년 동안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 회사는 성장하는 회사입니까? 성장하지 않는 회사입니까? 제가 봤을 때는 성장하지 않는 회사예요. 성장하지 않는 회사는요, 주가가 잘 안 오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2027년 예상치도 별로 27174, 별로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영업이익을 봤더니요, 2023년도에 1650, 2024년에 809, 오히려 영업이익이 떨어져 버렸죠. 그리고 2025년도에 2579로 예상합니다. 갑자기 또 올라갔죠. 그리고 2026년엔 2272로 떨어질 걸로 예상하고요. 또 2027년엔 조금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굉장히 들쭉날쭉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에 대한 이런 투자 지표를 봤다고 하면은 아, 이것은 할 게 못 되는구나 <laughs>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종목은요, 그 2021년도 매출액을 봤더니 34484, 2022년도를 봤더니 40925, 좀 늘어났죠? 2023년도를 봤더니 41353, 더 늘어났습니다. 2024년도 43647, 더 늘어났고요. 2025년도 45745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2026년도 48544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괜찮죠? 매출이 계속 성장하고 있으니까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업이익 한번 볼까요? 영업이익은 2021년도에 1882에서 2022년도에는 2154, 좀 늘었죠. 2023년도에는 2039, 조금 줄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많이 줄진 않았습니다. 2024년 2547, 더 늘었죠. 그리고 2025년 예상치는 2702, 더 많이 늘었고요. 2026년에는 2995. 추세로 보면 계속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구조로 돼 있고 매출액도 점점 늘어나는 추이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아, 투자할 만 하겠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투자 종목을 선택할 때는 꼭 세 가지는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그 회사 빚 얼마나 되는지, 빚이 많은지 적은지 어떻게 확인한다 했죠? 부채 비율이 150% 이하인지 확인해 보시고 150% 이하이면 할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회사 돈 잘 버는지 그거 한번 물어봐야겠죠. 그 돈 잘 버는지 확인하려면은 그 회사의 영업이익률이 5% 이상이면은 괜찮다고 볼 수가 있고요. 5% 미만이면은 아, 좀 안 좋다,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그 회사가 성장하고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그 회사가 성장하고 있는 회사라고 하면은 매년 매출액과 이익이 증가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 오케이. 그래서 이 세 가지, 부채 비율, 영업이익률, 매출과 이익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면은 확인하고 그게 다 오케이라고 얘기할 수 있으면 이 종목은 괜찮다, 투자할 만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이번 시간에는 종목 누군가가 추천했을 때 그 종목이 진짜 투자할 만한 종목인지 아닌지를 스스로 체크해보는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